아니 그라가스 미쳤네 여기서. 아 너무 너무 잘했는데 그라가스. 키 플레이어 나였네.
8이 이러면 좀 중하위권이기 때문에 9만 시장이 익숙하진 않습니다.
빰빠라밤 빰빰빰빰빰.
이런 숫자는요.
야 라인전 빡빡하게 하셨네. 근데 bottom 밀리는 거 확정, 미드도 밀리는 거 확정. 그냥 뭐 구도대로 갔던 것 같아요 초반은. 그래서 막 더 잘할 여지라던가 그런 건 딱히 없었는데 우리가 좀 라인을 밀고 집 가기 힘들 거라 생각했는데 bottom 기분 좋게 라인 밀고 왔습니다. 근데 상대도 또 라인 딱 3마리로 걸쳐가지고 라인 손실 최소화하더라고요.
전령을 리브 샌드박스가 치면 이거 T1이 받아먹기 딱 좋.
우리 선집에 난 라인 쬐고 여기서 우리는 나 라인 쬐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냥 그 전령 쳤는데 여기서 판단 잘했죠 제리가.
있나요?
이 적어도 붙을 수 있는 확률이 있는데 그러면은 전령이 무조건 나가잖아요. 이게 상대 입장에서 약간 가불기예요. 제리는 내가 어디 간지 몰라도 전령을 뛰어야 돼.
그래서
<coughs> 아 근데 여기서 연계가 너무 아름답던데? 이거 잡은 게 말도 안 돼.
볼 수 있는데 아니면 넘어간다고요?
열고 하고 물었다가 여기 바이 봐줄라 하니까 스턴 끊으면서 꽝! 그리고 연계!
차이가 나기 때문에
판테온 2랑 점멸 들고 죽었어. 근데 이거를 풀피 연계가 돼서 죽었어. <laughs> 말도 안 돼요.
밀어내 잡아냈어요.
오히려 오
그리고 여기는 5명이거든요. 근데 이거 살기만 해도 대박이거든요.
어 맞아. 가불기 구도를 열었는데 거기서 완벽한 플레이가 나와가지고 진짜.
대박이요.
그래서 되면
대리가 하나 더.
근데 여기서 하나도 안 죽더라?
하나 더.
아니 이게
나 솔직히 여기서 그라가스나 노틸 죽고 제리한테 골드 들어가고 아 좀 안 좋은데 이 생각 할라 했거든요. <coughs>
오면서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왜?
어어
오히려 좀 위험한
그렇죠. 과하게 들어가고 리브 샌드박스
풀견 났네. 이건 해주고 위에서 벌어졌지 우리 상체가.
지금 화가 잔뜩 나 있습니다.
이거 들어갈만해요?
여기서 살짝 갈려있는데 좀 우리 팀이 나와줬어야 되는데 상대도 서로 딱 나왔네.
지금
판테온 들어갈만해요?
여기서 그냥 여기 좀 떨렸거든요. 여기서 그냥 왼쪽으로 질러버렸어요. 그냥 들어가 물었어.
그러면서 연계가 파고들면서
맞으면서 어휴 아파. 여기서 어라 막타 한 대 먹어주고 제가 먹었어요. 개꿀.
교환됐고요. 근데 이거 여기서
여기서 진짜 그래서 아 아파하면서 지나오는 와중에도 전령 막타를 보았고 여기서 Q 하고 빼는 와중에 이 Q 맞어요.
버티고 있긴 한데
여기서 돌아오는 Q를 맞추면 죽어요. 11의 Q는 챔피언한테 맞춰도 댐감이 없고 돌아올 때 데미지가 초기화가 되는데 여기서 아래로 점멸을 써가지고 세주아니를 죽일지 아니면 내 점멸을 보존할지 여기서 세 번 고민했습니다. 이 찰나의 순간. 근데 이거 풀 아꼈어요. 풀이 더 소중해가지고 사실 300원보다.
부메랑 오!
나갈 수 있으면
하나.
<coughs>
오히려 아리가
근데 이거
잡혔어요?
예. 리브 샌드박스 전.
와,
좀, 근데 처음부터 위에 같이 봐줬으면은 빼자는 콜이었는데 다 같이 처음부터 봐줬으면 괜찮았을 것 같기도 하고.
1초.
아, 근데 여기서 진짜 우리가 바론을 진짜 광적으로 먹는 팀이에요. 바론을 광적으로 좋아하는데 저희가 여기서 낚시하니까 안 올 수가 없지.
있어요.
우린 항상 여기서 바론을 치는 미친놈들이었거든.
그럼 유리한 쪽이 숨어 있으면요. 유리한 쪽이 숨어 있으면.
근데 그라가스 하나만 보이니까 그냥?
여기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니시를 받아쳐야 되는데
네.
근데 이거
또.
아픈데요? 너무 아픈데요? 너무 아파요.
크로커.
너무 아파요.
Clozer.
너무 아파요.
그리고 Croco가 이제는 스킬의 배분을
아니 근데 매혹 진짜 잘 맞추긴 했다 이거.
아예 한타 그냥 부딪히는 순간 바로 깔렸습니다.
한 방에 안 걸었어요.
예.
주면 안 돼요. <laughs> 이거는 무조건 막아야 돼.
예. 예, 가치가 비교가 안 됩니다.
와, 여기서 미친 상남자 이니시 뭐냐 이거?
깊숙이.
뒤에 아리.
뒤로 상류?
예, 아리가 뒤에 있었어요.
근데 아리가 어그로 빼고 이게
그리고 터졌어요.
판테온 죽었고.
아니 이니시 보세요.
와, 아니 아니 칼도 지금 리브 샌드박스
메이킹 보세요. 아니 지금 메이킹이
더블 니네 안 오냐?
킬.
우리 그냥 간다.
와, 근데 상대도 4코어였는데 우리 그냥 미친 노빠꾸 플레이로 이겨버렸네? 사실 각 예뻐서 하는 거긴 해.
실제로 되는 거 보면 그렇습니다. 계산 없이 어떻게 이런 정교한 각을 보겠습니까?
아니 그래서 있나요?
<coughs>
예. 이거 지금 막을 없죠.
했군요, 리브 샌드박스.
징크스 블리츠요? 선이랩 찍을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일단 수학의 낫을 사와가지고, 근데 애초에 수학의 낫을 산 게 이 선택이에요. 징크스 입장에서 블리츠인데 징크스라서 초반 푸시도 돼가지고 상대 입장에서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2레벨을 빠르게 먹으면서 한번 밀어내고 그 이후에 라인 조율할 것인가, 아니면은 블리츠인 걸 이용해가지고 얘 징크스도 지속딜이 굉장히 강력한 챔프인데 라인을 일부러 당겨가지고 갱압박을 하면서 게임을 풀어갈 것인가, 그렇게 두 개 중에 하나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후자를 선택했죠. 라인 당기는 걸. 그러면서 라인 굳이 밀 필요 없고 당길 거니까 그냥 수학이나 선택한 것 같아.
하다고 할까요?
모였다.
알리면
아 참 우리 팀 이 참 bottom을 참 잘 봐줘.
자, 신문장
네, 신문장수
친구들이
이건 선체로 죽지 징크스.
그리고 포탑을 해버리면
칼
억울해서.
포탑이 잡혔어요.
그런데 그래도 왔어요.
50이 또 세거든요 일단.
자,
50이 만약 걸리면 난리 나.
<coughs> 아니 여기서 끝까지 갖고 보다가 평타 칠 때 이
50이 또
포탑이 잡혔어요.
그런데 50이 또 세거든요 일단.
봐봐 보다가 여기서 이 강화 평타가 좀 모션이 커요 여러분. 그냥 평타는, 그냥 중력포 평타는 이렇게 치고, 만월총 평타는 이렇게 치고 하는데 강화 평타는 이렇게 치거든요? 한 바퀴를 돌아서. 이때 그랩을 날리더라. 여기서 <laughs> 내가 블리츠만 보고 있었는데 플을 안 쓸 수가 없었어요.
횡이동을 정말
다시
무슨 장면이지? 아 근데 아니 이게 위에가 궁극기가 없었구나.
횡이동을
다시
아 궁극기 딱 실쿨이었구나. 어쩐지 이 미드에서
있어서 한 번 더 한 번.
그렇죠. 아지르가 좀 답이
아 근데 T1 입장에서 할만해가 아니라 해야 하는 다이브였네 이렇게 보니까.
11가 있는 거.
근데 왜 할만한 거 같았지 우린?
악으로 와.
아니 그라가스 미쳤네 여기서. 아 너무 너무 잘했는데 그라가스.
네,
근데
그래도 오히려 앞에를 잡으면서 캐치가 이게
먼저 잡아버리면 왕자님이라도 살아. 아니 지금 포탑에
아니 이게
아니 여기
와 그리고 이거 큰일
와, 아, 여기서 미친 드리프트.
미끄러워요.
이야.
자, 그리고 비비고 있지만
와요.
프린스가 오면 프린스가 2로 다 왕자님 오십니다.
압도적인 네,
맞습니다. 팀에 대한
상태가 심상치 않은데요. 이거 초강팀으로 진화했습니다. 예.
4.0점 오늘 경기 안 봤으면 꼭 보세요. 오랜 병법의 필사즉생 행생즉사라고 했다. 대부분의 팀은 이기적인 싸움을 추구한다. 하지만 리브샌박 그런 계산적인 플레이를 좋아하지 않는다. 내가 다쳐도 상대에게 더 큰 치명상을 입히는 싸움을 원한다. 내가 피를 철철 흘려도 어차피 상대가 나보다 먼저 죽기만 하면 되는 게임이기 때문이다. 리브 샌드박스는 내가 알던 롤을 하자. 좋은 의미로 재밌네요. LSB는 미쳤다. 진짜 소름이다. LSB가 싸울 이유, 싸워서 이길 근거가 다 없었다. 근데 LSB가 이겼다. 중요한 건 T1 상대로. 야, 이걸 가더라.
이걸 들어간다고요?
이거 들어가도 돼요? 네, 이거는 원래 안 돼요. 예.
와, 여기서 미친 상남자 NC 뭐냐 이거?
뒤에 아리
뒤로 상류?
네, 아리가 뒤에 있었어요.
아리가 어그로 끌고 이게
판테오 죽었고.
아니 이미지 보세요.
와, 아니 아니 칼도 지금
메이킹 보세요. 아니 지금 메이킹.